30도를 넘는 폭염에 이어지다 보니까 한 가정집에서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병아리가 부화를 했다고요?
네, 먹으려고 냉장고에 달걀을 보관하고 있었는데 병아리가 부화한 겁니다. 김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냉장고 위에 올려놓은 달걀이 조금 깨져 있습니다. 실수로 깨진 것인가 생각하는 순간 달걀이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심지어 귀여운 울음소리까지 들려옵니다. 냉장고 안이 비좁아 상온에 보관하던 유정란에서 병아리가 자라난 겁니다. 보관하던 달걀 6개 가운데 벌써 3마리째 부화에 성공했습니다.
집에서 키우시는 닭이 낳은 달걀을 이제 본인이 이제 가져가서 먹으라고 냉장고에 다 못 들어가니까 남은 거를 이제 냉장고 위에다 올려두게.
1시간 넘게 껍질과 씨름하던 병아리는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더니 결국 완전히 껍질 밖으로 나와 세상을 향해 첫 날갯짓을 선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이어지는 지독한 무더위에 집안 온도가 30도를 웃돌면서 부화가 가능했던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조류는 27도 이상, 30도 이상 되면 부화 가능한 상태가 되고요. 그 외에 습도라든지 알 굴리기 정도가 상온에 어느 정도 맞게 되면 부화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흔하게 일반적으로 벌어지는 일은 아니고요.
최근 중국에서도 연일 40도 가까운 폭염이 이어지면서 길거리에서 팔던 달걀에서 병아리가 스스로 부화하는 기현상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YTN 김주영입니다.